지금 심은 지는 한 3, 4일밖에 안 된 것 같아요. 뿌리가 근데 벌써 내렸어요. 여기 보시면 여기
음.
아직 안 보이네. 지금 뿌리는 내린 상태고, 이게 칩이 좀 많아요. 근데 여기가
음. 이건 자가용유 하신 거 아니에요?
아니 압니다. 지금 저기 제가 볼 때 이거 저기 호반에서 갖고 왔어요. 이 지금 포트 좀 자가용만 아니, 자가용만 사람 아무도 없습니다.
아, 포트가 커가지고. 그쵸?
예.
<laughs>
<laughs> 지금 들어보시면 배지가 좀 가볍거든요.
음.
처음에는 좀 가볍게 관리합니다. 이렇게 들어보면은 이렇게 들어보시면 이렇게
음. 실생을 쓰시네요, 이분은?
실생, 거의 실생 쓰시죠? 거의 병 없으면은 특별하게 뭐,
아, 접목이 뿌리 알착이 좀 더 좋다고 해가지고.
아, 그건 또 상황이 다 다른 거죠.
아, 그래.
예, 접목이 활력 대목이 있고 저기 병대목이 있는데 굳이 크게 뭐야 1년 키울 거 아니면은 굳이 활력 대목 쓸 필요는 없지.
음, 전 그냥 혹시 몰라서 접목을 했다. <laughs>
아, 나무 밸런스는 지금 맞은 상태고요. 심은 지 한 일주일 정도는, 일주일은 다 됐고, 뿌리가 보일 것 같은데.
음. 여기 내려간 게 볼만하네.
왜 보일 거예요? 이게 지금 이게 배지가 무너지는 거라 칩이 많으면 이렇게 무너지거든요. 이렇게 뭉쳐 있어야 되는데 이제 좀 1년 정도 지나야.
아,
지금 커튼 벌써 쓰셨죠?
아, 아, 여긴 그거 쓰셨네요.
예. 예.
그거.
여기는 사업 받기 전에 본인 하셨더라고.
플래트. 플래트 쓰신 것 같아요. 음,
콜레지 본인이 먼저 하셨더라고. 일제. 그러니까 저기 국산 말고 일제 하신 거더라고.
음, 음,
일제. 일제가 지금 뭐 보시면은 지금 350, 60이잖아요.
네.
이 정도면은 400 정도면은 큰 나무 큰데 지장 없어요.
음,
근데 지금 380이면 작은 나무는 지금 남아서 이거만 갖고도. 그러니까 우리가 굳이 저기 해서 175 이렇게 이제 350, 60.
음,
외부 광량이 지금 600, 700 나오더라고요. 이게 쳤으니까 이 정도 나오는 거고.
음, 음,
이거 걷어내면은 아마 한 500 나올 그럼 이 나무는 스트레스 받아요.
음, 음.
그러면 굳이 우리가 거의 뭐 340, 350. 네.